아저씨 만든 건데 5,000원이야 이거. 꽃 혹시 꽃살 여러 번 안 되시죠?
아, 네.
5,000원. 꽃 선물 <laughs> 있으면 꽃 선물해요. 부모님한테도 있으니까. 네, 여러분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대성광! 따라라란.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제가 할 알바는 어딥니까? 울지 마. 왜 울어? 아우, 아쉬워. 아, 올제 플라워. 올제 플라워. 아, 올제. 약간 프랑시한 느낌이 나는데요? 신정역이 여기잖아. 이 교회 있고, 베델교회. 그럼 일로 가야지. 그죠? 뭐 꽃집 알바에서 뭘 해야 되지? 대체 감이 안 서는데? 여기다. 올제 플라워 디자인. 어우, 이 느낌 좋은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제플라워 홍정아입니다.
우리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꽃처럼 아름다우십니다.
과찬의 말씀입니다.
아, 야.
<laughs> 네.
오늘 제가 알바 대성광입니다. 꽃꽂이도 하게끔 뭐 작업하시는 게 다 보이네.
네.
작지 않고 크고 쾌적하고.
먼저 꽃을 조금 아는 게 좋겠.
아, 그럼요. 어떤 꽃이 잘 나가고 뭐 달라고 하면 제가 알아야 드리니까.
그렇죠.
네. 이건 작약이죠.
어우, 정답.
아, 이건 제가 알죠.
짱.
작약, 장미.
오, 오, 장미도 이름이 있답니다.
아, 백장미.
아니요.
그럼요.
맨스필드라는 한 줄기에 꽃이 여러 개 붙어 있어요.
맨스필드.
이걸 스프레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리시안셔스. 많이들 좋아해요.
야, 좋아서 꽃말이 뭡니까?
꽃말이 좋아서. 변치 않는 사랑.
변치 않는 사랑. 아, 지금 변치 않는 사랑 하고 계십니까?
옛날 했어요.
옛날에 했어요.
네. 빼시고 여기다 올려놓고 하시고.
물을 받고.
네. 그렇죠. 오, 한 번 또 씻어주시고.
아, 그럼요. 애들이 깨끗한 걸 먹어야지, 물을.
그렇죠.
근데 이게 아까 팁이 있다면 오랫동안 이 꽃을 보관할 수 있는 팁이 있나요?
네. 네.
꽃을 보관할 수 있는 팁이 있나요? 이렇게 하면은 죽겠죠? 물을 안 담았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왜 그랬지 내가?
물은 2분의 1 정도. 네, 맞습니다. 하고 줄기에 물관이 막혀 있어요.
막혀있어.
직선보다는 사선, 물관이 넓어지니까.
사선으로.
한번 이제 제자리에 갖다 놓으시고.
우와.
<laughs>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꽃은 뭐예요?
저요? 장미. 손님들도 제일 많이 알고.
매출이 좋으니까.
그렇죠. <laughs>
아무리 내 자식이라도 용돈 많이 주는 자식이 이게, 예.
그렇죠. 그렇죠. 장미.
그렇다면 저에게 어울리는 꽃은?
제가 봤을 때는 해바라기.
뭐예요?
쳐다만 봐도 눈이 부셔서. <laughs> 또 눈이 부셔서.
꽃처럼 아름다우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이벤트 해바라기가 있잖아요.
네, 해바라기.
그거 한 송이 포장하는 거. 여기서 보면 잎사귀가 하나 정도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얘는 필요 없는 아이죠.
아, 왜요?
포장했을 때 얘가 이렇게 걸려요. 얘도 잘라주시고.
너무 싱싱하다.
네, 네. 해바라기는 비닐로만 딱 했을 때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자, 여기에서 접고 또 접고 요렇게 되죠.
접고. 네.
요런 식으로 하면 딱 나오죠.
예. 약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내 거 받으면. 아닌가요?
아유, 아닌 거예요. 리본 묶으면 다 예뻐요.
아, 리본 묶을 거구나.
여기에서 이제 리본을 만드시면 끝이에요.
또 달라졌네.
요렇게 해서, 네.
또 이렇게 또 있으니까. 이쁘네요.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죠?
여기서 10년.
이 자리에서 10년 하셨으면은 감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네.
아, 저분이 어떤 꽃을 사러 왔을지.
거의 99.9%가 남자 손님이에요, 저는. <laughs> 네.
그 꽃은 거의 남자분들이 많이 하긴 하죠.
네. 많이 바뀐 게 와이프한테도 선물을 많이 해요.
아, 남편분이 꽃 선물 사온 적은 있나요?
네, 제가 시켜가지고.
사랑하시죠?
지금은. <laughs>
가격이 좀 궁금하긴 해요. 어떤 꽃이 가장 비싼 꽃인가요?
지금 저희 매장에서는 작약이 제일 비싸요.
작약 비싸지. 작약 좋아하시는 어르신들 진짜 많더라고.
많아요. 향기가 좋아서 찾으시는 거 손님들이, 남자분들이 향기 좋은 거 빨리 주세요. 그래서 봄에는 이제 후리지아, 그 다음에 이제 작약. 네.
아, 그런 것 같아. 그죠?
오, 센스. 제가 해드릴게요. 아. 여기. 그리고
5,000원. 특가.
물 한번 주는데 식물도 물을 좋아하는 식물과 물을 안 좋아하는 식물이 있어요.
안 좋아하는 식물. 저기 식물,
그렇죠.
아이고야, 이쁘게 잘 자랐네. 사랑 많이 받으면서. 이게 물 줄 때 약간의 힐링되는 게 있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게 이상한 그런 정신적으로 되게 안정감이 돼.
블라썸 카페 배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미션.
블라썸 카페, 블라썸. 네. 미션이요?
그냥 한번 팔 수 있는 만큼만 팔고 오시면 좋아요.
꽃을 기분 좋게 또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안녕하세요. 소중했던 카페 블라썸. 저기 있다. 꽃 배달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꽃 배달 왔습니다.
팬입니다. 네.
누구 선물하려고 또 이런 귀한 꽃을.
아, 저희 와이프 선물하려고.
아, 몰래 줘야 되는데 또, 아, 내가 눈치 없이 또 돈을 주셔야지.
아, 이거.
그럼 빵으로 주세요.
빵으로? 저희 지금 소금빵이 좀, 모카 소금빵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요게 지금 대박이에요.
아, 소금빵. 예, 새로 온 건가요? 치아바타 주세요.
아, 참.
단호박 빵도 주세요. 에그 샌드위치 하나 주세요.
저것도.
그러면 300원 남네요.
네. 300원 어떻게 현금으로 드릴까요?
예, 현금을 주세요. 여기 알바생은 누구십니까?
알바, 여기 다 사장, 네, 다 사장님이세요.
없어요? 다 사장님이세요? 알바생끼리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머, 조카랑 같이 온 거예요? 안녕. 어떻게 이거 조카를 이렇게, 꽃 안 좋아해요? 꽃 좋아해요? 이거 뭐예요? 노란 꽃. 어머, 맞아, 노란 꽃이야. 아저씨 만든 건데 5,000원이야. 5,000원이야 이거. 그냥 줄게. 생일 축하해. 이모 5,000원이라고 얘기해줘. 이거 제가 사비로 우리 애기 생일이라서. 아, 생일 축하해. 예, 제가 이 꽃집, 꽃 혹시, 예, 꽃 좋아하세요? 예, 꽃 살리시면 요런 꽃집 있거든요. 제가 알바생 꽃 살리 있으면 요 가서 요 앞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알겠죠? 꽃 하나 사세요. 꽃집, 예, 안녕하세요. 꽃 살 여러 번 안 되시죠? 5,000원. 꽃, 예, 꽃 선물할 일 있으면 여기 와서 꼭 하세요. 예, 올제 플라워. 우리 꽃집 한번 놀러 오세요. 그 꽃 선물 <laughs> 있으면 꽃 선물해요. 부모님한테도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 맞아. 아, 꽃집 여기 앞에 꽃집 있거든. 내가 지금 알바하고 있어.
지금요?
그래서 이거, 아, 리액션 너무 좋다. 이거 꼭, <laughs> 이거 내가 만든 꽃이야. 네, 받고, 내가 사비로 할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요. 이분한테는 받는 것도 뭐하니까.
사드리겠습니다. 여기 꽃집 아까 봤잖아요. 한번 이따가 살짝 한번 들려주세요. 다 팔렸다. 씨. 예, 올제 플라워라고요. 거기 다양한 꽃이 있으니까 구경이라도 한번 오세요. 이따가. 예. 꽃 선물을 하실 일 있으면 여기 바로 앞에 꽃집 있거든요. 제가 지금 알바하고 있습니다. 꽃 선물 한번 하세요. 올제 플라워라고 요 앞에 있었거든요. 예, 어머니도 한번 꽃 선물 하시면 여기서 꽃 선물 하시고. 예. 어머니 올제 플라워 오세요. 사랑해.
사장님, 빵.
빵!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게 먹을게요.
아, 그게 아니라 꽃값으로 빵을 받아왔어요.
<laughs> 그런 또, 네.
네, 이 꽃 한도는 따로 제가 입금할게요.
아유, 괜찮습니다.
전단지 보고 왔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진짜로? 꽃 어떤 거? 해바라기 아까 5,000원 그거요?
네.
누구 선물하실 거예요? 엄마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꽃을 또 선물하는 또 수익가에 쿠폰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오시면 1만 원 그대로, 예. 예, 더 쓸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꽃 사시게요? 들어오세요. 아, 그럴 거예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아, 그러면 뭐, 해바라기요?
<laughs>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예, 사장님. 네. 네, 들어가십시오, 사장님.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벌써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예. 알바 쓰니까 어땠습니까?
너무 좋았어요. 담소 나누는 게 너무, 그러니까, 네.
좋죠. 또 맞죠? 우리가 또 성향이 좀 맞은 것 같아요. 대화도 잘 통하고. 만약에 좋았다면 도장을 찍어주시고 아니라면 찢어도 됩니다.
네. 아우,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상공인분들과 함께 촬영을 하면서 제가 더욱 많이 배웠던 그런 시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소상공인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또 눈물이 또 날라가네 또. 아, 오늘도 대성광 같이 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대성광!